옛날 옛날 어떤 마을에 마음씨 착한 총각이 살았습니다. 총각은 너무 가난해 장가도 못 가고 혼자 살았지요. 날마다 혼자서 일하고 혼자서 밥 먹고 혼자서 잠자고 늘 혼자 지냈어요. 하루는 총각이 논에서 김을 매는데 그날따라 유난히 힘도 들고 지루했어요. 총각이 중얼거렸어요.
이 농사 지어서 누구랑 먹고 사나?
그랬더니 나랑 먹고 살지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총각은 후딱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상하다. 내가 잘못 들었나?
총각은 다시 김을 매면서 중얼거렸어요.
이 농사 지어서 누구랑 먹고 사나?
나랑 먹고 살지. 이번에도 같은 소리가 들렸어요. 총각은 두리번 두리번 사방을 둘러보았어요. 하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어? 정말 이상하다. 분명히 들었는데.
총각은 다시 한번 중얼거렸어요.
이 농사 지어서 누구랑 먹고 사나?
나랑 먹고 살지. 분명 사람 소리였어요. 총각은 소리가 나는 쪽으로 가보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없고 논바닥에 주먹만한 우렁이만 한 마리 있었어요.
그거 참 이상하다. 우렁이가 말을 할 리도 없는데.
총각은 우렁이를 집으로 가지고 가서 부엌 물독에 넣었습니다. 다음 날 총각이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보니 누군가 집안을 말끔히 치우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상까지 차려놓았습니다.
이상하다. 누가 왔다 갔나?
마침 총각은 배가 무척 고팠던 터라 밥상을 뚝딱 비웠습니다. 다음 날도 마찬가지였어요. 누군가 집안을 말끔히 치우고 맛있는 밥상을 차려놓았습니다.
그거 참 이상하다. 누구지?
그 다음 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정말 이상하다. 도대체 누구야? 내일은 누군지 꼭 지켜봐야지.
다음날 총각은 일하러 가는 척하고 밖으로 나갔다가 살금살금 돌아왔습니다. 그러고는 부엌 문 뒤에 살짝 숨었어요. 총각은 한참을 기다렸어요. 하지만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총각이 기다리다 지쳐서 밖으로 나가려는데 갑자기 부엌에서 환한 빛이 비쳤어요. 총각은 깜짝 놀랐습니다. 부엌 물독에서 환한 빛이 솟아나오더니 선녀처럼 고운 각시가 나왔습니다. 각시는 집안을 말끔히 치우고는 밥을 짓기 시작했어요. 총각은 숨도 크게 못 쉬고 각시를 쳐다보았어요. 각시는 일을 다 마치고는 다시 물독으로 들어가려고 했습니다.